오늘은요, 5천만 원 상당의 무려 5인치업 오프로드 튜닝이 되어 있는 튜닝계의 끝판왕 렉스턴 스포츠 준비해봤습니다. 22년 5월 등록, 실주행거리 2만 킬로대 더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 익스페디션 등급이고요. 1인 소유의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컬러고요. 탱크 같은 포스의 외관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7년 5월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도 남아있고요. 전면부에는 견인 윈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커스텀 본넷 가니쉬와 슈퍼비 오버펜더, 스노클까지 우람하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wind guard와 hood rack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적장 공간에는 스포츠 roll bar와 바스켓, 캠핑용 손도끼와 야전삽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슬라이드 커버와 rear gate 스텝 몰딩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소드 휠에 all-terrain TA 3호 타이어도 4짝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경사로 밀림 방지, 험로 탈출 차동 기어에 주차 시 편리한 3D around view와 실내까지 화사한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3,980만 원입니다.